그러니까 다 이제 김민재를 노리는 팀들이 다 엄청 많았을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아니 바이에른 뮌헨이 픽을 할 정도면 사실 나머지 센터백 필요한 팀은 다.
네.
아니 그러면 스페인이 껴있다고 하니까 나 요 팀만 물어볼게요. 레알이 있었습니까?
레알. 애가 아니 인사 좀 하고 가려고 그러는데 박주호 해설 별로야 여러분.
아이,
또 바로 해설 잘 듣고 있습니다.
사장 즐라탄이 고맙습니다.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안녕하세요. 이제 전 축구선수, 이제 방송인으로 활동하고 있는 찐 건나블리 아빠 박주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환영합니다. 우리 찐 건나블리 아빠, 나은이 아빠. 근데 사실 굉장히 핵인싸잖아요. 성격도 그렇고.
뭐 누구랑도 편하게 잘 지내는 스타일이기는 해요.
맞아요.
예.
그래서 보면 뭔가 이렇게 새로운 거에 대한 막 두려움 이런 거보다는 되게 즐기시니까 그런 밝은 에너지가 저희한테 막 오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냥 못하면 못하는 대로 또 도르트문트에서 또 실패를 했지만, 예, 그것도 다 경험이 되는, 예, 또 추억이 되고, 예, 또 이런 거니까, 네, 맞아요.
<laughs> 잠깐만요. 아, 초이님, 박주호 그렇게 잘했던 건 아니면, 아이, 너무하시네.
예, 왜.
에?
뭘 중계를 잘했다는 거예요? 아니면은 축구를 잘했다는 거예요?
아, 축구 잘하셨죠?
축구?
아, 지금 월드컵 나가고 이런 분 말이야.
예.
어? 저분들 말이야. 저 하셔야 돼. 예, 예.
아니, 근데 요즘에 아는 사람들도 거의 이래요. 축구를 이제 같이 막상 붙어보면 자기가 생각했던 것보다 잘한다, 이런 얘기를 해요. 저한테.
잠깐만요. 아니, 잠깐만요.
그러니까,
우리 저 국대도 하시고 유럽에서도 뛰었던 박주호 선수한테 막상 이렇게 실제 게임을 하면
예, 그냥 뭐 가볍게 이렇게 뭐 같이 차거나 이제 이런, 예, 아니면은 같이 운동, 오랜만에 이제 같이 운동하는
동네에서 못 짜시는 분이
아,
사람은 어? 생각했던 것보다 보통이 아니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러니까 자기는 TV만 보고 이제 저랑 이제 직접 겪어보니까 다른가 봐요.
아니, 예.
<laughs> 미치겠다.
우리나라에서 챔피언스리그 무대 그것도 16강을 밟아본 사람은 거의 없는데, 몇 없는데?
아, 우리 부버지라 불리는데
아니, 뭐 그런 거.
네.
그냥 누르면 뭐가 나와요. 아무거나 물어보세요.
오.
아무거나 예를 들면.
마인츠에서 제일 잘했던 선수는?
역대요?
네.
역대로 따지자면은, 아, 박주호 선수. <laughs> 예. 잘했죠? 예.
저 가운데 선수 시절 사진 있지 않습니까?
네.
지금이 훨씬 더 홀쭉하십니다. <laughs>
저 때는
아니 왜 선수 때는 똥똥하고 은퇴하니까 홀쭉 마르시냐고.
왜 그렇지? 좀 부었는데 많이?
저기 지금 해설제 저 사진 한번 보시죠. 오히려 저 배성재가 지금 턱이 두 개가 나온 것 같고, 아니 해설하실 때 너무 슈트핏 포함을 해가지고 와.
아, 저 각도가 잘 나오는 거야. 근데 저날도 되게 웃긴 게 많아요.
아, 예, 예.
저날
저 독일 현지 갔을 때 진짜 아 부럽다.
네, 현지 가다 보니까 되게 인원을 최소화해서 갔다 보니까 제가 메이크업을 처음 제가 한 거예요.
아, 인원을.
아, 그래요?
<laughs> 그러니까 눈을 보세요.
와, 아, 어쩐지.
제가 메이크업 제가 한 거예요. 아, 근데 같이 있던 그분이 괜찮은데?
아,
나쁘지 않은데? 괜찮아? 더 해? 그러면 막 더 칠하고 막 한 거예요. 제가 이 눈썹도 제가 막 이렇게 막 한번 이렇게 해봤어요. 이게 완전히
아,
그래서 약간 가부키.
맞아요.
아.
가부키.
제 사진을 보지 마시고 저 아이들 사진만 보세요.
너무 예뻐.
네.
나은이도 예쁘고, 우리 진호도 예쁘고, 건우도 예쁘고요. 아.
사실 요즘은 박주호 선수 하면은 뭐 축구 해설위원 이쪽보다도 예, 나은이
나은이 아빠.
아, 맞아요.
아빠 뭐 슈돌로 굉장히 예, 더 인기가 많으시죠.
진짜 너무 예뻐요, 진짜.
예.
요즘뿐만 아니라 뭐 계속 그랬어요.
아, 그래요? <laughs> 예. 그래서 그렇게 얘기가 나왔을 수도 있네요. 나은이 아빠 생각보다 축구 잘하시네.
아, 맞아요,
아,
그러네.
맞아요.
박주호 선수를 인식을 안 하고 나은이 아빠라고 생각을 하니까.
우리처럼 축덕들이나 이런 사람들 당연히 최고의 선수고 또 월드컵도 나오고 아니까. 근데 예능 나왔던 사람인데 공을 차네?
누구지? 누구지?
<laughs>
그 축구선수. 나은이 아빠. 예, 뭐 이름 말 안 해요.
아, 그렇지, 그렇지.
예.
예.
공을 좀 차네? 뭐 이렇게.
예.
아, 이제 국대 얘기를 한번 봐야 돼. 아, 아까 어떤 분이 생각보다 볼을 좀 잘 차시나 그랬는데, 아니, 지금 저희 국가대표로 몇 경기를 뛰었고 얼마나 잘 뛰었는데.
네.
근데 대체적으로 똥똥했어요, 선수 때는.
아, 사진이 생각보다, 지금도 다 그래요.
확실히.
생각보다 제가 더 키도 되게 큰 줄 아세요. 덩치를 되게 크게 보이나 봐요. 아, 왜
예.
아, 그러네.
그랬지?
레고 느낌이 있네, 레고.
아, 레고. 저 때는 저 머리가 유행했습니다.
레고.
예전에 이 구렛나루를 안 기르면 안 됐어요. 대학 시절, 그리고 고등학교 때는 이 선생님들이 이거 자르는데 이거 기르려고 엄청 노력했습니다. 아실 거예요. 예.
아, 그리고 저 전설의 덤블링 스로인.
저 굉장히 유명했었죠.
예. 그러니까 저걸 이렇게 확 돌아가지고 확 던지는 거잖아요.
그쵸.
이야, 이것도 시전하신 거 아니에요. 실전에서.
이거, 네, 맞아요. 이제 연습 때, 누가 이제 조동현 감독님 하시는 그때인데, 저희 그냥 이제 회복 훈련하는데, 야, 이거 우리 이거 드로링 멀리 던지는 사람 없어?
예.
아, 팀에.
없어? 막, 예, 팀에, 예, 붙여야 되는데 없어?
붙여야 되는데.
이러길래, 아, 아무도 없다 그랬어요.
아, 길게 던진 사람이 없어요, 우린.
근데 저는 이게 룰에 하면 안 되는 줄 알고, 근데 예, 이렇게 하면 돼요.
아, 처음엔? 아.
이러고 딱 던졌는데, 이게 골대까지 그냥 쭉 간 거예요.
텀블링에서
아,
예, 던졌더니.
던졌더니,
아니, 그럼 이거 모르시고 그냥 시전을 하셨던 거예요?
처음엔.
처음에.
네. 야, 이제, 근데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아니, 예. 예, 그러니까요.
예, 예.
되죠, 되죠.
아니, 이게 왜냐면 이전에도 썼던 선수가 있긴 하고요. 이란 선수는 그러다가 이제 자빠지기도 했었고, 저거 하다가, 그리고 또 이제 만화에도 저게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아니, 이게 되나, 안 되나를 이렇게 아리까리 할 때가 있죠. 왜냐면 거의 실전에서 안 나오잖아, 잘.
예. 예, 그렇죠. 예.
예, 저게 이제 마지막에만 두 발 딱 돼 있고
아,
맞아요.
던지기만, 마지막 동작만 맞으면
예.
예.
돼.
전 그래서 안 그래도 여쭤보고 싶었거든요.
마지막 동작만.
저거 혹시 만화 보고 아셨는 건지 아니면은 뭐 딴 거 영상 보고 아신 건지 그런 걸 여쭤보고 싶었는데, 아, 아무 그걸, 와.
아무 없었어요. 고등학교 때, 중학교, 고등학교 선배가 이거를 계속 하는데 완벽하게 못 하시길래 제가 그냥 이걸 왜 못하지 하면서 했는데 그냥 제가 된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저는 그냥 장착을 하고 있었던 거죠.
어,
그냥.
아, 그래서 실전으로 이제 쓰는 거고, 실전에서.
네, 네, 네.
저 위에는 구자철 선수랑 있는 것은
마인츠.
이제 마인츠 때.
마인츠 때.
예.
그 다음에 여기는 어떤 거죠? 요거는 그때 독일에서 뛰었던,
네.
예, 이때 레버쿠젠하고 이제 마인츠랑 경기가 있었는데 이때 흥민이가 골 넣고 아마 저희가 3대 1인가 졌을 것 같아요.
아.
아마
졌는데 이렇게 웃어요?
예, 뭐 레버쿠젠이 그때는 거의 넘버 톱 3, 4예요.
어허.
그러니까 도르트문트, 뮌헨, 도르트문트, 레버쿠젠, 볼프스부르크 왔다 갔다 하고 약간 그 샬케 정도?
네.
추억의 살케.
예, 그렇게 형성이 돼 있던 때예요.
그렇죠.
네네네.
예.
근데 다시 봐도 웃기다. 그러니까 지금 손흥민, 구자철 선수는 딱 경기 끝난 다음에 그냥 우리 선수들이 땀 확 흘리고 그냥 딱 축구 선수예요. 얼굴이 홀쭉해가지고. 아, 이 사진도 보니까 그냥 감독님인데?
아, 사진이 통통하게 나와요. 아니, 통통하게 나와요. 통통하게. 통통하게 나와요.
아니 진짜, 와 이거 봐.
요즘은 네, 살이 빠졌어요.
와,
예.
실제로도 몸무게가 빠졌나요?
몸무게는 거의 비슷해요.
아, 그럼 얼굴 살만 빠진 거예요?
근데 진짜로 거짓말이 아니라 저는 대학교 때부터 프로생활 끝날 때까지 지금까지도 몸무게가 똑같습니다.
젖살 빠졌네. 아, 그렇습니까?
아,
예, 계속 관리해요.
근데 얼굴이
그 턱선이 완전히 이렇게.
진짜 잘생, 아니 여러분들 진짜 잘생겼어요.
저 성형을 안 해요. 아니, 이제 <laughs> 무슨 성형을 합니까? 그럼 몇 달을 쉬어야 되는데.
해설은 그냥 어떠세요? 진짜로? 그냥 어려워요?
진짜 이게 어려운 게 그 하는 것도 어렵지만 준비를 많이 해야 돼요.
맞아요.
그러니까 공부를 해야 되고 또 지난 경기 또 보면서 상황 봐야 되고.
맞아요.
네.
이것도 하나의 업이니까.
예.
근데 또 워낙 축구로 오래 현장에서 하셨고 또 보셨기 때문에 뭐 저는 금방 지금도 뭐 워낙 또 말씀도 잘하시고 편하게 하시니까.
열심히 해.
아, 그리고 위에 지금 하시는 그 2002년 선배들 있잖아요.
네네.
좀 있으면 다 물러납니다. 해설 쪽에서.
아, 그래요? 그럼 저 우선은 잘 버티고 있어야 되나요?
네, 다 넘어가요 이제. 에이, 다 때가 됐어.
<laughs> 네.
저기 이제 뭐 우리 아느님, 뭐 저 영표 형, 또 저 찌, 뭐 다 이제 2002년 이제 그만해야지.
아, 뭐 아예 계속 하셔도 되는데?
예?
<laughs> 아니, 왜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선배님, 저는 말 한 번 잘못했다가 이제 선배님들하고 이제 어긋납니다. 아, 네.
예. 함정이다. 부비트랩 깔았다.
<laughs>
누가 하면 제일 잘할 것 같아. 일단 박주호 딱 있고 다음 세대들 중에 아, 이 친구는 해설하면 나중에 진짜 재밌을 것 같다.
다음 세대들. 아직 성용이도 잘하죠.
기성용 어떻습니까?
성용이는 전문적인 얘기를 차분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해설을 이제 해보면 알겠지만은 자기 얘기를 스스 서서히 하면 안 되더라고요. 승우가 잘하더라고요.
네.
은근히 승우가 잘했어요.
아, 승우.
맞아. 이승우가 잘해요. 이승우가 잘하는데 이승우는 아직 축구를 더 해야 돼요. <laughs> 이승우 아직 축구를 더 할 날이 아직 많기 때문에.
그때 원래 김민재 선수가 이적 여름에 막 할 때 저희 그때 만났었잖아요.
네. 만났죠.
대한축구협회 파주 트레이닝센터에서 만났어요. 그때 이제 너무 뜨겁잖아. 김민재 선수가 어디 가네 저리 가네 막 있었어. 물어봤어요 그때. 워낙 친하잖아요.
네, 친해요.
친하죠.
네.
아, 솔직히 어디 가냐. 그랬더니 뭐라 그랬냐면 아마 들으면 쓰러질지도 모르는 어마어마한 클럽들이 연락하고 있는데 아마 어마어마한 클럽에 간다는 거야. 나는 어디 정도가 그렇게 어마어마한 거지? 그랬더니 바이에른 뮌헨을 가버렸어.
자, 그때 저한테 어마어마한 클럽 정말 깜짝 놀랄 겁니다, 세상이. 바이에른 뮌헨을 알고 계셨던 겁니까?
알고 있었죠. 근데 그거는 안 됐어요. 오피셜은 안 났고 민재도 오케이까지는 떨어지지 않았어요. 하지만 워낙 쏟아붓고 제일 적극적인 팀이 뮌헨이었어요.
네.
아, 그러니까 김민재 선수가 마음을 정하지 않은 상태.
아직은 확실하게 이제 사인은 안 한 상태.
그런데 바이에른 뮌헨이 애가 달아서 계속 막 김민재 쪽에게 와달라 와달라 했다.
그런 상태였죠. 근데 이제 이런 얘기는 이제 지났으니까 얘기할 수 있지만 그때 이제 제가 너무 얘기해버리면 이제 민재의 오피셜로 나와야지 하는 생각에 이제 저는 아예 말을 안 한 거죠.
지났으니까. 아이, 그럼. 맞아요. 진짜 저 뭐 판단 잘하시고 또 워낙 잘하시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딱 그러시더라고. 그러니까 지났으니까, 다 지났으니까 그때 그러면 김민재 선수는 우리 생각을 이럴 수 있잖아요.
맞아요.
아니 바이에른 뮌헨이 애가 달아서 뭐 그렇게 했다라고 하는데 그럼 우리 생각에는 그럼 그런 좋은 기회에는 덥석 사인할 것 같은데
다른 팀들도 어마어마했던 거죠.
지금 지났으니까 좀 몇 군데 얘기해 주셔.
아니 그냥 이거를 제가 얘기해도 되나?
아, 그럼요. 지났는데 뭐.
지났으니까 그냥 각 리그의 톱 1, 2위 팀이 거의 다 연락이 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막 디테일하게 안 들어갔을 수도 있고 개인 협상이
네.
아.
안 됐을 수도 있지만 맨유는 1, 2위는 아니었네요. <laughs> 네, 죄송합니다. 맨유 팬들한테 죄송하지만 네, 맨유도 맞아요. 네.
오!
네.
연락까지는
맨유는 무조건 들어왔고.
와.
네.
근데 사람들이 지금 이거에 빵 터진 건 뭐냐면, 아, 맨유는 1, 2위가 아니었구나. 여기에 터졌어.
네, 아예 왜냐면 네, 죄송합니다. <laughs> 아 근데 1, 2위 팀들 다 민재한테 컨택이 뭔가는 온 것 같아요.
<laughs> 와.
어쨌든
그러니까 독일도 그렇게 상위권 팀, 바이에른 뮌헨 갔으니까.
독일도 상위권 팀, 네, 스페인도 상위권 팀, 영국도 상위권 팀,
자, 잉글랜드는 뭐 그러겠죠. 맨유나 리버풀 아마 이런 팀이 아닐까 싶어요.
네, 뭐 그런 팀, 예, 예, 예.
토트넘이 껴있을지 모르겠는데.
토트넘도 껴 있었던 걸로 알고는 있어요. 그러니까 다 예, 김민재를 노리는 팀들이 다 엄청 많았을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아니 바이에른 뮌헨이 픽을 할 정도면 사실 나머지 센터백 필요한 팀은 다.
예.
아니 그러면 스페인이 껴있다고 하니까 나 요 팀만 물어볼게요. 레알이 있었습니까?
레알 애가 아니 어느 정도 디테일한지는 모르겠어요.
아!
하지만 무조건 민재에 대한 정보를 얻으려고는 했을 거예요.
아씨! 아! 아, 그러니까 그 정도는 얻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와 씨.
네, 컨택이 예. 왜냐면 거의 마지막에 이제 이적을 확정 지을 때는 한두 팀 안에서 이제 디테일이 이제 시작되니까 다 팀이 다 빠져요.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죠.
근데 그래도 처음에 관심 있다 체크해보고 민재를 체크해보는 건 모든 나라의 이제 톱 이런 리그의 팀들이 다 체크를 한 거죠.
처음에 관심이 있다. 와, 그러니까 진짜 그러면 맞네요. 그러니까 상위권, 주요 리그의 상위권 팀들은 최소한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관심이 있다. 어느 정도 생각하고 있냐.
네. 네.
아니면 구체적으로 그 다음에 단계에서 뭐 어떤 팀들은 실제로 논의를 할 수도 있고.
네, 할 수 있는지. 네, 논의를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이제 그런 디테일한 거는 이제 만약에 민재가 이제 예를 들어 나중에 이제 썰로 쫙 볼 수 있는 거죠.
아, 씨. 그쵸, 나중에 구체적인 얘기는.
네. 네.
와, 이 정도만 뭐 저희가 그냥 들어도 와, 진짜 대단했네요.
네. 대단한 거예요. 이거는 진짜 뮌헨에 지금 한국 선수가 있는 게 이제 우영이가 챔스에서 뛰기는 했지만
그렇죠. 근데 사실 기회를 많이 얻은 건 아니니까.
그렇죠. 그것도 그렇고 이제 완전 그냥 주전 자리를 그것도 대우도 그렇고 이렇게 스타 대우를 받는다는 게 이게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아, 씨, 잠깐만. 어우.
진짜. 어?
네.
제가 그래서 아예 요즘에 민재 얘기 덜 하고 있어요. <laughs> 아니 처음에 민재, 아니 분데스리가 왔는데 어쨌든 민재가 주요가 돼야 돼. 우리 한국 사람이잖아요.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러다 보니까 민재 이야기를 많이 하고 이제 하다 보니까 야, 왜 이렇게 민재 얘기만 하냐.
아니, 그러면 자, 좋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우리가 베르더 브레멘 얘기할게요.
<laughs> 브레멘이요?
여러분들 끝까지.
브레멘 누구 할 건데요, 브레멘.
자, 여러분들 지금 동접 15,000분 들어와 계시거든요.
그리고 볼도 안 잡아요.
한 명이라도 빠지면 안 됩니다. 브레멘 얘기 2시간 해드릴 겁니다. 브레멘 팬이에요.
브레멘이신가요?
그래서 부버즈예요.
브레멘 또 떠났잖아요, 도르트문트로. 네, 퓔크루크 나가셨잖아요.
필크루크.
하지 마세요.
자, 김민재 선수가 어디까지 갈까요? 도대체 어디까지?
지금 이미 거의 간 거 아니에요?
끝까지 간 것 같다.
네, 끝까지 간 건데 만약에 여기서 또 다른 팀이 톱팀으로 또 옮기면 진짜 그거는 더 대단한 거죠.
와. 사실 바이에른 뮌헨 톱 위가 어딘지 모르겠지만 예를 들어서 진짜 아까 얘기했던 막 리그에 또 탑들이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스페인으로 가면 뭐 레알, 뭐 바르셀로나나 또 잉글랜드도 우리가 알만한 정말 위에서 상위급 팀들 이런 데까지 가서 또 거기서 휩쓸면 와,
네, 맞아요. 레알, 바르셀로나, 네, 네, 네. 다 한 거죠. 이제 뭐 그 정도로 또 한국의 선수가 수비로 나올 수 있을지.
그렇죠. 특히 아니 센터 수비도 보셨고 윙도 보셨고 그랬지만 중앙 수비수가 센터백이 유럽에서 그렇게 뛴다는 건 거의 우리나라 선수가 아시아 선수가
네. 네. 맞아요. 예전에는 힘에서 너무 밀려가지고, 예.
그러니까
힘에서 밀리니까 이게 계속 상대 공격수들이 키핑하고 그냥 딱 벽으로 딱 대주니까 이게 안 됐었는데 그걸 이제 무너뜨려 버리니까.
그렇지. 힘이면 힘, 스피드면 스피드, 발이면 발 다 되니까.
네, 맞아요. 네. 발. 네. 이번에도 패스 거의 신기록.
맞아요.
네.
예,
획수도 와,
170.
패스 했던 게 이제 신기록이더라고요. 이번 시즌. 네.
예, 엄청나더라고요.